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차이, 오늘은 백스윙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백스윙도 확실히 달라야 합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드라이버는 찍어서는 맞지 않고 아이언은 올려쳐서는 맞지 않는데요. 이 찍어치고 올려치고에 크게 한몫하는 것이 바로 백스윙입니다. 백스윙을 어떻게 드느냐에 따라서 찍혀 맞기 쉬운 스윙이 되기도 하고요. 어떻게 드느냐에 따라서 올려 맞기 쉬운 스윙이 되기도 합니다. 이 각 클럽에 맞게 백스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이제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takeaway의 차이가 있어야 하는데요. 스윙의 시작에서 클럽을 이렇게 빼는 첫 동작입니다. 이 부분에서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딱 눈에 띄는 점이 각 클럽의 길이가 다르죠. 드라이버는 확실히 길고요. 아이언은 숏아이언이 될수록 더 짧아집니다. 이렇게 클럽의 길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takeaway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클럽을, 두 클럽을 잡고 takeaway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똑같은 takeaway지만 드라이버는 길기 때문에 드라이버 헤드 기준으로 보면은 아이언보다 드라이버는 길게 빠진 거고요. 아이언 헤드 기준으로 보면은 드라이버보다는 아이언이 좀 짧게 빠진 거죠. 사실 저는 똑같은 움직임을 줬는데도 길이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각 클럽의 takeaway 길이가 완전히 똑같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드라이버가 잘 맞지 않는 분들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takeaway를 했을 때 드라이버에 맞게 길게 빠져야 하는데 굉장히 짧게 미리 코킹, 이렇게 클럽을 들어올리는 동작 있죠.
아.
이 코킹을 미리 하게 되면서 백스윙이 몸턴이 충분하지 않고 팔로만 들어올리는 듯한 느낌이 나와요.
음.
그래서 쳤을 때 이렇게 공이 맞는 것이 아니라 티가 맞는, 어, 안 좋은 임팩트, 찍어치는 임팩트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서는 takeaway가 짧게 빠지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길게, 넓게 빠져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takeaway의 차이가 필요한데 이 차이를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느낌의 차이를 주면 됩니다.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버 takeaway가 짧게 빠지는 분들은요. 마치 공을 이렇게 쭉 밀어주는 듯한 느낌으로 스윙을 시작을 했을 때 헤드가 공 위로 높게 들리는 것이 아니라 높게 들리는 것이 아니라 공을 옆으로
음.
밀면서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takeaway를 낮고 길게 마치 헤드가 이 지면을 쓸면서 빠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느낌으로 공을 밀듯이 takeaway를 하면 낮고 긴 드라이버에 걸맞는 takeaway가 만들어지고요. 그러면 백스윙 올라갔을 때도 몸턴이 충분히 나오면서 다운스윙에서 클럽을 보내줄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 공을 쭉 밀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낮고 길게 이렇게 지면을 쓸어주듯이 takeaway를 하는 거죠. 이렇게 takeaway를 하면 드라이버에 적합한 찍히지 않는 뒤에서 치는 올려치는 스윙을 할 수 있고요. 반면에 아이언은 좀 차이가 있어야겠죠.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올려치면 안 된다. 이게 중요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아이언 백스윙을 할 때 많이 올려맞고 걷어맞는 스윙이 나오시는 분들은 takeaway를 했을 때 너무 길게, 반대로 너무 길게 빼다 보니 상체가 혹은 머리가 우측으로 밀리는 분들도 많고요. 이게 심해지면 스웨이라고 하죠. 이 오른쪽 골반을 넘어가서 백스윙 top에서요. 백스윙 top에서 오른쪽 골반을 넘어가서 이렇게 밀리는 백스윙이 나오고요. 그대로 스윙을 하면 걷어맞게 되면서 비거리도 충분히 나오지 않고 아이언에 맞는 임팩트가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까 드라이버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느낌이 어드레스를 하시고 이 클럽보다 공이 한 뼘 정도의 공간을 두고 어드레스를 해주시고요. 이 공 위로 공을 건드리지 않고 바로 코킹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이런 느낌으로 헤드를 빨리 들어 올리는 거죠. 들어 올려서 좀 간결하게, 너무 길게 미는 느낌보다는 간결하게 들어주시면 백스윙을 할 때 클럽이 더 높게 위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클럽을 땅으로 떨어뜨리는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을 할 때 낮고 길게 takeaway 해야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길게 빼려고 하는데 그 부분이 맞기는 하지만 만일 내가 드라이버가 안 맞는다면 길게 빼는 듯한 느낌, 아이언이 안 맞는다면 바로 올리는 듯한 느낌을 줬을 때 비로소 적당한 takeaway가 실제로는 되고 있을 거예요.
네. 네. 아.
내 느낌은 이렇지만 이렇게 되고 있지 않으실 거예요. 적당하게 나오고 있을 테니까 이 부분 확인하시면서 takeaway를 첫 번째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